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안양만안 공동선대위원장 채진기입니다. 네, 어제 첫째 날 너무 추운 가운데 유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오늘 2일차도 끊임없이 달려보는 안양만안 선거대책위원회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보시죠.
다가올 대통령 선거는 우리의 미래를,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대통령을 뽑는 중요한 선거인 것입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이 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야 하는가에 대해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내일이 설레는 삶이 살고 싶습니다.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통해 청년이 내일이 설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이재명!
저는 오늘 강득구 국회의원님과 함께 중앙시장에 유세하러 나왔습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데요. 네, 이재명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예.
네네. 꼭 됩니다. 꼭 됩니다.
예. 아, 근데 말씀을 너무 좋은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오늘은 중앙시장 선거 유세 인사를 마지막으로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너무 추웠는데요. 그래도 시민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열심히 선거 유세할 수 있었습니다. 네, 2일차 선거 유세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